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이렇게 서해안으로 여행을 왔습니다. 여행 왔다 이 돌밭이 있어서 탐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곳에 어떤 석들이 있는지 제가 천천히 확인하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낙조죠, 낙조. 예. 자, 이렇게 석중석도 있고, 예, 이 월이 떠 있죠. 제가 천천히 한번 보면서 물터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점 한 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칼라석이 있죠. 자, 여기도 자, 이렇게 석영질에 한 점 있죠. 예, 칼라는 예쁜데 예, 수마는 아주 잘 되어 있죠. 예, 이렇게 모자이크석, 예, 석영질이 들어가면서 칼라는 참 예쁩니다. 아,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진달래석처럼 예, 칼라가 멋지게 색채감이 뛰어난 석들이 많이 있죠. 자, 여기에 차돌에 이렇게 변화석이 있죠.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패임도 있고, 예, 이렇게 칼라석들이 다 붙어 있죠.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호피석하고 아주 흡사한 석들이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수마 상태도 좋고, 아우, 사이즈가 너무 큰데요. 자, 볼게요. 예, 패임도 상당히 좋죠. 자, 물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모래가 좀 씻겨놔야 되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변화가 상당한데 한 50 정도 돼가지고, 예, 제가 캐기가 너무 힘듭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석질이 아주 강한 석이죠. 예. 자, 제가 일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호피석처럼 깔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자, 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예, 이런 석들이, 예, 한 50cm급들이 다 묻혀있죠. 예, 석질이, 자, 이게 차돌 성분에 먹으로 딱 이렇게 그려내면서, 아, 이런 석들, 예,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자, 보십시오. 예, 짚라인이죠, 짚라인. 자, 조금 있으면 서해 낙조를 제가 멋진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한 점 있지 않습니까? 야, 참, 예, 이 변화가 상당한데, 자, 보십시오. 예, 제가 동절기이기 때문에, 아, 좀 캐기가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이 들어간 패임 좀 보십시오. 이 변화미, 석질, 예. 아, 이 자연에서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는 않죠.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솔을 갖고 왔으면은, 솔로 털어내면은, 더 좋았을 것 그랬습니다. 이 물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일부분밖에, 예, 씻겨내리지 않습니다. 예, 보십시오. 예, 변화도 상당하죠?
자, 보이시나요? 예. 자, 수반에 이렇게 여러분 앉혀놓고, 예, 본다고 생각하십시오. 기가 막히죠, 모래에. 자, 여기는, 예, 이런 석이 정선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역암이죠, 역암. 예. 자, 역암인데 이렇게 도형으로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자, 도형으로 잘 나왔죠. 패임도 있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역암. 자, 역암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정선에 가면은 역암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예, 주라기 시절에 이렇게 생성된 그 역암이죠. 자, 이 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라 이렇게 자갈들이 혼합돼서 딱 굳어져서 만든 역암입니다. 자, 이렇게 모래에다 이렇게 납작하게 모래에다 연출하니까 상당히 그 보기 좋죠. 예, 도형으로도 볼 수가 있고 또 칼라가 이렇게 화려합니다. 예, 정선하고는 또 다르죠. 예, 제가 정선에서 촬영도 많이 합니다만은 이쪽 서해 쪽에서 본 역암은 또 이렇게 달라 보입니다. 예, 봉도 잘 잡히고 수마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멋지죠? 사이즈가 지금 45에 예, 고가 한 20 정도 됩니다. 예, 바닥도 좋고 수마 상태도 좋고. 자, 위에서 보면 이렇죠. 예. 예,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예, 역암도 달리 보이죠. 자, 여기도 이게 역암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정선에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예, 물터칠해서, 자, 화려하죠? 어우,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봉이 탁 잡히면서, 자, 제가 모래밭에 모래 한번 연출해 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칼라도 기가 막히고 그 사이사이로 예, 짙은 색으로 이렇게 예, 되어 있으면서 예, 이렇게 돌이 쪼개진 모습이 그대로 응고돼 가지고 굳어진 석이죠. 예, 모암도 좋고 수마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돌들이 이런 석도 봐야죠. 예. 아, 참 오늘 예, 멋진 석들 많이 봤죠? 자, 제가 천천히 한번 볼게요. 예, 짚라인도 타고 제가 가는 곳마다 예, 패러글라이딩도 이렇게 타고 즐기고 사람들이 예, 그럽니다. 예. 자, 예, 황칼라색이죠. 아주 황홀하죠. 모암도 좋고. 자, 바다를 향해서. 예, 오늘은 여기 제가 촬영을 하고 예, 사실 이렇게 목적을 가지고 온 게 아닙니다. 예, 여행으로 왔다가 자, 이렇게 단이 탁 잡히면서 절벽에 해를 요 중간에 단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점 보여드릴게요. 아, 칼라 참 화려하네요. 아, 오늘 제가 캘 수 있는 도구를 안 가지고 와서 예, 변화석이죠. 예, 변화석.
자, 보이시나요? 예, 그야말로 도형으로 아주 멋지게 나온 석이죠. 제가 캐지 않고 그대로 이게 자연 그대로 모래밭에 놓여놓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예, 수반석으로 아주 멋진 석이죠. 자, 단봉으로, 예, 단봉으로 멋지게 나와 있죠. 이렇게 월이 약하게 떠 있고, 예, 깔끔하죠. 아, 여기도 예, 사이즈 돌이 한 점 있는데, 자, 이렇게 변화도, 자, 보십시오. 자, 대립석이죠. 예, 제가 물터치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이런 석들이 나옵니다. 자, 들어가지고 예, 모암도 좋고 이렇게 사유석처럼 잘 다듬어져 있죠. 자, 십자가 보이나요? 예, 예, 대립석으로. 아, 여기에 이런 석이 나오네요. 예. 자, 제가 또 새로운 산지를 또 이렇게 발굴했습니다. 예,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탐색을 하다 보면은 예, 멋진 석들이 한두 점 보이죠. 자, 이렇게 미석길도 있죠. 산경을 예, 추상적으로 멋지게 그려놨죠. 예, 추상화의 어떤 그림 같지 않습니까? 예, 지금 날씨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좋았었는데 지금 약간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석들이 이렇게 잘 보십시오. 네, 석영질로 멋지게. <laughs> 자, 보이시나요? 예. 이 수정처럼 자, 이렇게 조직 좀 보십시오. 예? 자, 여러분, 이 조직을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죠? 자, 여기는 그 성게처럼 이렇게 중심부에 핵이 있으면서 가위로 쫙 이렇게 가시처럼 돋아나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조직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 진달래석이죠? 예. 자, 이렇게 화려합니다. 예. 예, 석질도 아주 강하죠. 자, 여기 사이즈가 큰 암석에 칼라 조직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화려하죠, 화려해. 이 변화도 좋고, 예, 색채감도 아주 뛰어난 석이죠. 예, 사이즈가 한 65에 한 40 정도 됩니다. 예. 이렇게 호피깔처럼, 예, 호피깔처럼 이렇게 피부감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예. 자개호피 같죠? 자개호피. 예, 보십시오. 자개호피처럼. 아, 정말 대단하네요. 네, 화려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는 순창호피 같지 않습니까? 예. 자, 이게 호피석입니다. 보십시오. 순창호피 같죠? 자, 여기에도 이렇게 표면을 덮고 있지 않습니까? 예, 사이즈가 한 60에 한 40 정도 됩니다. 제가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대단하죠? 아, 이 석은 정말 대단합니다. 칼라 한번 보십시오. 예, 호피깔하고 똑같죠. 예. 아, 이런 부분은 자개 호피처럼 되어 있고, 자, 위쪽에는 이게 순창 호피처럼, 예, 표면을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이런 석들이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예, 제가 수석 사이즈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먹으로 잘 그리는 석이죠. 예. 예, 이렇게 칼라도 예쁘고 이렇게 바위 경으로도 그려냈고, 예, 이렇게 차돌에 먹으로 잘 그려놨죠. 자, 멋진 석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그 호피석하고 아주 흡사한 석들이, 예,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이 화려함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그냥 물터치를 안 해도 이렇게 화려하죠. 자, 이렇게 세필석도 있고, 예, 이렇게 추상으로 문양도 잘 들어가 있죠. 아, 제가 겨울철이기 때문에 약간 그 손도 시렵고 오늘 장갑도 안 꼈습니다. 보십시오. 그냥 맨손으로 제가 보여드리는데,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가을 산경을 아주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냈죠. 예, 자연에서 이렇게 참 만들어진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밑자리도, 자, 보십시오. 예, 밑자리도 단이 딱 되어 있고, 자, 추경으로 보여지는 석이죠. 아, 사이즈가 한 30에 25 정도 됩니다. 예, 위에 이렇게 봉이 딱 잡히면서 가을 단풍이 이렇게, 예, 절정이 이루어져.
예, 이렇게 백색과 흑색과 이렇게 황갈색의 단풍이 잘 어울려진, 예, 이렇게 바위 절벽경으로, 예, 보여집니다. 아, 이렇게 물줄기가 폭포도 있고. 자, 또 한번 볼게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조그만 파내면은, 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변화도 좋고, 아, 오늘 브러쉬를 좀 갖고 왔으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패임 좀 보십시오. 변화. 예. 아주 강질해석에 사이즈가 이것도 한 30, 한 5 정도 됩니다. 예, 이렇게 능선이 잘 잡히면서, 예, 햄이 상당하죠. 예. 수반석으로, 예, 볼만한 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제가 어렵게 꺼내봤는데요. 예, 수반에다 앉혀놓고 보면은, 예, 이렇게 절벽경에 대단하죠. 이쪽은 토파가 지면서 단이 딱 이루고, 아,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아, 40에 한 20 정도 됩니다. 채가 옆으로 쭉 뻗었고 앞으로 이렇게 배들이도 있고, 이거 물 뿌려봐야 의미가 없죠. 예. 자, 보십시오. 자, 이제 조금만 더 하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자, 보십시오. 이렇게 팸이 상당히 좋은 석들이 많이 있어요. 예, 이 변화석 좀 보십시오. 아주 강질의 석에, 아주 강질의 석입니다. 예, 변화도 있고, 아, 대단하네요. 보십시오. 이 변화 좀 보십시오. 자, 어우, 지금 바람이 부는데요. 자, 여기 태양이 있다는데요. 네, 태양석 한번 제가 꺼내볼게요. 자, 제가 어렵게 어렵게 한 점을 꺼내봤습니다. 보십시오. 자, 어떠신가요? 아, 자, 이렇게 먹으로 잘 그려내면서 태양도 떠 있고, 예, 봉도 잘 나와 있죠. 예. 예, 칼라도 아주 좋습니다. 자, 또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수반석 한 점 멋진 석을 보여드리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여러분. 이 변화석 한번 보십시오. 예, 제가 이렇게 모래에 묻어놓은 상태로, 자, 칼라도, 예, 칼라도 아주 멋지죠. 예, 전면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예. 한 25에 고가 한 15 정도 됩니다. 예. 예, 위에 약간 평이 잡히면서, 자, 제가 꺼내서 한번 세워봤습니다. 자, 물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칼라도 좋고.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한 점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물터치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점 꺼내봤는데요. 자, 보십시오. 변화, 봉도 잘 잡히고, 자, 이렇게 산수경으로 멋지게 나와 있죠. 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도형으로, 바위경으로 멋지게 나와 있죠. 예, 이게 모래에다 이렇게 연출해 봤는데요. 예, 우측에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계류폭포도 있고, 아주 칼라도 좋습니다. 봉도 잘 잡히고, 예, 단정하죠. 예, 사이즈가 30에 한 15 정도 됩니다. 예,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서해에서 여행 와서 제가 좀 시간을 내서 돌밭이 있어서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지금 일몰 시간인데, 자, 지금 태양이 구름에 덮여서 멋진 낙조의 어떤 그 풍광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돌밭이지만은 제가 다양한 석들 자연에서 이렇게 모래로 해변에서 연출을 해봤는데요. 좀 어떠셨는가요? 예, 도형으로 생기고 또 여감도 있고, 칼라서, 도형들이 또 특히나 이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서 저도 좀 흥미로웠습니다. 예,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좀 낙조를, 서해 낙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좀 아쉬움이 많이 큽니다. 그래도 오늘 새로운 산지에서 여러분들에게 서해 쪽에 어떤 석들을 특성에 대해서 우리 같이 좀 볼 수가 있었죠. 예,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